제24기 대만으로 향하는 글로벌 봉사단의 여정이 시작되었습니다. 한국어, K문화, 그리고 태권도 총 3개의 분과로 구성된 동의대학교 제24기 글로벌 봉사단은 한국에서 틈틈이 모여 수업을 준비하고 연습하였습니다.
25일 동의대학교 제24기 글로벌
마침내 봉사 준비를 끝마친 봉사단 친구들. 이들의 여정이 시작됩니다. 이른 아침 공항으로 모인 봉사단 친구들. 긴장과 설렘이 가득합니다. 봉사단이 갈 곳은 대만 장화시에 위치한 건국과기대학교로서 동의대학교와 교류를 맺고 있는 대학 중 하나입니다. 동의대학교는 해외에 있는 다양한 대학과 교류하며 많은 프로그램들을 계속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숙소에서 버스로 이동하여 수업 장소에 도착한 봉사단 친구들. 모든 것이 낯설었지만 5일 동안 함께할 대만 학생들과 첫인사를 나누며 수업이 시작되었습니다. K문화 분과는 다양한 체험을 위주로 수업을 진행하였습니다. K-팝 춤을 배운 후 릴스 찍기, 인물 맞추기, 그리고 포토카드 꾸미기 등 한국에서 10대, 20대 친구들이 즐기는 문화를 대만 학생들과 함께 공유하였습니다. K문화 분과원들은 미리 연습해온 춤을 한 동작씩 차근차근 알려주면서 대만 학생들이 흥미를 잃지 않고 즐겁게 춤을 출 수 있도록 노력하였습니다.
안녕하세요. 동의대학교 금융경영학과에 재학 중인 장윤지입니다. 저는 K문화분과에 소속해서 봉사활동을 진행하고 있고요. 한국 문화와 한국 음식을 대만 친구들에게 알려줄 수 있어서 기쁜 것 같습니다. 사실 제가 대만어랑 중국어는 잘 하지 못하지만 할 수 있는 언어인 영어와 한국어 그리고 봉사활동 이전에 배워온 중국어를 활용해서 소통을 하고 있는데 이것도 특별한 경험이 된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날, 어색함을 날려버릴 체육대회가 진행되었습니다. 다양한 한국 놀이를 통해 대만 학생들과 더욱 친해지는 시간이었습니다. 비록 언어는 다르지만 함께 몸을 부딪히다 보니 어느새 빠르게 친해질 수 있었습니다. 낯선 놀이들을 최선을 다해 즐겨준 대만 학생들. 쌓이는 점수만큼 서로의 친밀감도 가득 쌓이는 시간이었습니다.
저는 이번에 2일차에 진행한 체육대회에서 심판을 맡게 된 동의대학교 글로벌 봉사단 24기 한국어분과 신상현이라고 합니다. 이번에 체육대회를 진행하면서 저희는 피구, 그리고 2인 삼각 달리기, 신발 멀리 던지기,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등 여러 가지 종목을 진행하였는데요. 진행을 하면서 대만 학생들이 어떻게 보면 낯설게 느껴질 수 있는 종목들이었지만 그래도 저희가 게임 설명을 해주면서 그렇게 즐겁게 참여해주는 모습을 보니 정말 뿌듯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조금은 익숙해진 대만. 세 개의 분과들이 본격적으로 수업을 펼쳐내기 시작합니다. 태권도 분과는 태권도학과 학생들로 구성되어 기술 및 시범을 보여주며 태권도라는 한국의 무예를 알리는 역할을 맡았습니다. 태권도를 잘하는 학생부터 처음 접하는 학생까지 대만 학생들의 실력의 폭은 생각보다 넓었습니다. 태권도 분과는 이 점을 유의하며 학생별로 난이도를 조절하여 안전하게 수업을 진행하였습니다. 단순히 동작을 따라하는 것을 넘어 태권도 동작을 응용한 게임도 진행하여 힘들더라도 재미있게 태권도를 배울 수 있도록 수업을 구성하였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동의대학교 태권도 분과 태권도학과 24학번 한효준입니다. 이제 이 낯선 환경에서 대만 학생들을 어떻게 알려줘야 될까 걱정이 많았는데 대만 학생, 겨루기 학생들에게 이제 생소한 품새나 시범 같은 이제 종목을 알려줬을 때도 열정적으로 잘 따라와줘서 고마웠습니다.
한국어 분과는 수업에 직접 제작한 교재를 활용하였습니다. 따라 적을 수 있는 공간이나 가사가 적혀있는 가사집 등 대만 학생들이 더욱 편하게 한국어를 배울 수 있도록 여러 수정 끝에 제작하였습니다. 한국어 이름을 직접 적어 이름표를 만들고 다양한 감정을 한국어로 배워보는 등 바로 사용 가능한 한국어를 알려주면서 마지막 날에는 한 편의 일기도 한국어로 작성하고 읽어보았습니다. 수업을 진행하지 않는 학생들은 대만 학생들 옆에서 한국어 발음을 천천히 읽어주며 수업 내내 발음 연습을 도와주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한국어 분과 2차시 수업을 맡게 된 박나희입니다. 저는 대만 노래를 한국어로 번역하여 대만 학생들에게 가르쳐주는 수업을 진행하였습니다. 대만 학생분들이 매우 열정적으로 따라와 주어서 가르침에 있어 뿌듯함을 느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한국어 분과 분과장 미디어 커뮤니케이션학과 2학번 배소향입니다. 실제로 와보니 생각보다 한국에 대한 관심이 커서 저희도 열정적으로 임했고 즐거운 추억과 경험 만들고 가는 것 같습니다.
K문화 분과는 문화 수업뿐만 아니라 매일 1교시 요리 수업도 진행하였습니다. 김치말이국수, 불고기, 비빔밥, 그리고 떡볶이 등 한국의 음식을 함께 만들고 먹어보는 시간을 통해 한국의 음식을 알리는 봉사를 진행하였습니다. 하지만 한국의 식재료를 준비하고 수급하는 일은 쉽지 않았습니다.
준비를 많이 하고 해외 이렇게 글로벌 봉사를 대만으로 오게 됐는데 걱정을 하고 만든 그 한국 음식을 대만 사람들이나 저희 동의대학교 사람들 전부 다 맛있게 먹어줘서 그게 너무 좋았고 좀 힘들었던 점은 이제 장 보러 가고 이제 하는 그 사이 전처리 시간이 좀 짧아서 그 재료 준비하는데 조금 힘듦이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K문화분과 식품공학과 20학번 송주현입니다. 푸드 수업에서는 한국 전통 음식에 대한 유래를 먼저 설명하고 제조 방법을 설명을 해준 다음 저희가 대만 친구들과 직접 만들어서 먹어보는 체험을 했습니다. 적극적으로 수업을 해주어서 저희도 수업을 하는 힘이 났고 무엇보다 저희 음식 문화를 알릴 수 있어서 정말 좋은 기회가 됐던 것 같습니다.
어느덧 이별의 시간. 열심히 알려주고 배웠던 결과물들을 펼쳐내는 송별의 시간이 찾아왔습니다. 대만 학생들은 자신이 직접 적은 소감을 한국어로 읽어 내려갔습니다. 동시에 K-팝 춤과 연습해온 태권도 동작을 자신있게 선보이며 그간의 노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짧은 시간에 이렇게 많은 결과물들을 내어준 대만 학생들에게 감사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감사한 마음을 보답하기 위해 봉사단 친구들은 한국에서부터 연습해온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재미있게 즐겨주는 대만 학생들과 관계자분들. 서로가 함께한 시간의 의미를 다시금 확인하는 순간이었습니다. 송별회가 끝나고 봉사단은 대만 학생들이 준비한 선물과 편지를 받게 되었습니다. 만나서 반가웠던 마음과 다시 만나기를 기원하는 마음 속에 이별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Hello，我叫季廷恩，很开心可以参加这次的活动，然后可以跟很多韩国人交流，非常的开心。那在过程中也遇到了很多韩国朋友，然后也认识了很多韩国文化，然后期待可以再继续跟大家见面。对，然后也很谢谢韩国学校可以主办这次的活动，对，OK，非常好玩，非常喜欢，谢谢。
我很开心能够来参加东益大学跟建国科技大学一起合作的这个韩国文化交流体验营。在这个周末，在这个礼拜我真的玩得非常开心，然后所有东益大学的同学都对我非常好。然后我想要最后送给东益大学的学生一句话，就是감사합니다， 동의대 무릎은대， 감사합니다。
在这堂课当中，我们参加了就是很多韩国姐姐还有哥哥举办的活动。而在这堂课当中，我们有参与了韩国的综艺，然后非常好玩，让我们体验了韩国的文化，然后也让我们对大家有更熟悉的了解。然后再来呢，我们也有听 K-pop 的歌曲，然后去猜歌，然后还有跳舞，都非常的好玩。很谢谢就是韩国哥哥姐姐们带来的活动，真的谢谢，감사합니다。
因为很久以前就学过跆拳道了，那阔别许久又回来练习跆拳道，所以能有这个体验，能够回来练习重温那个时候的感觉还蛮棒的。然后也真的觉得跆拳道是一个很好玩的运动。有这样，谢谢。
처음부터 모든 것이 순조롭진 않았습니다. 서로의 언어도 생각하는 방식도 달랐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함께였기에 멈추지 않았습니다. 낯선 땅에서 마주한 크고 작은 문제들을 손으로, 마음으로, 그리고 웃음으로 하나씩 해결하며 그들은 계속해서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봉사라는 이름 아래 그들이 함께한 시간과 마음은 앞으로의 삶에서 어떤 위기를 만나더라도 중심을 잃지 않게 하는 힘이 되어줄 것입니다.
맞춰주고 함께 비를 맞고 모든 순간들은 항상 너의 진심이었어.